아까 구청이 너무 흔들었어. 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가을 전어는 아니고 여름 전어라고 되어 있는데, 이마트 갔다가 전어회를 파는데 15,800원에 판매해서 하나 구입을 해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값에 구입을 했고요. 요거는 저 전통시장에서 어저께 구입한 건데 두 팩에 8,000원 받아가지고 한 팩은 우리 연서가 먹었는데, 뭐 비주얼적으로나 보나 뭐 양으로 보나, 무슨 요건 이제 얼음이 들어있긴 하지만 뭐 양은 요게 살짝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가격이 4,000원 대 15,800원 좀 차이는 나죠. 예. 뭐 얼마 전에 그 식샤를 합시다 시즌 3가 끝나는데 거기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가을 전어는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오게 한다 하는데 여름 전어는 며느리가 집을 못 나가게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, 자, 하여튼 요거는 따로 먹을 거고요. 요 우리 연서랑 한번 같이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았어.
자, 연서가 왔는데 저부터 먹어보죠. 비싼 한 두세 배 정도 비싼 가격에 값어치를 할지 어떨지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럼 떨어뜨리냐? 상태가 안 좋은가 보다. 자, 그냥 먹어볼까요? 전어가 그 전통시장에 있던 것보다 좀 큰 것 같네요. 네, 크기가 좀 물론 이제 옆으로 채 썰어서 하긴 한 거지만 마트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좀 이게 좀 크니까 그 뭐라고 그럴까? 가시가 조금 굵은 느낌이긴 한데, 맛은 괜찮네요 이게.
진짜?
연서도 먹어보고 어저께 먹어봤으니까 연서가 먹고 한 비교 좀 해줘 봐봐.
응, 그래. 응,
어저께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
응, 그래. 여기 산 얼마나 걸려?
몰라, 어디로 갈지.
여기 어디서 샀어?
아, 이거?
응,
이마트. 어때?
응, 응, 한 판만 하고.
게임 맛이냐? 어저께 먹은 거에 비해서 맛이 어떤 것 같아?
응?
어제 먹은 거에 비해서. 정신 없으십니다. 게임 하시냐고. 깻잎을 좀 사온다 그러고 깜빡했는데. 자, 이렇게 마늘까지 싸서. 나 어제 먹은 게 맛있어? 이게 맛있어?
응, 응, 응. 일로 와.
이게 맛있는 것 같아?
응.
연서도 이게 낫다는 것 같고요.
좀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이긴 한데 뭐 자주 먹기는 힘들겠죠. 연서 같은 경우는 뭐 요즘 뭐 거의 뭐 맨날 전어 찾는데 맨날 그 비싼 걸 사줄 수도 없고. 그리고 이마트 전어 같은 경우에는 자주 없더라고요.
들어와!
일주일 갔는데 한 2번 정도? 본 것 같고요. 이거 훨 낫다. 나중에 부모님도 한번 사다 드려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연서야, 맛있어서 삼촌 계속 먹어.
아니, 왜?
네가 안 먹고 있으니까.
나 아직 안 죽었어.
그럼 삼촌이 알바가 아니야. 연서, 우리 소주 한잔 할까?
응.
응? <laughs> 자, 하여튼 뭐 며느리도 집을 못 나가게 만드는 여름 전어라고 해가지고요. 처음엔 좀 가격이 좀 비싸서 에이씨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크기도 크고, 아 근데 크기가 크니까 가시도 좀 큰 게 있다. 자, 그런 거 감안하셔서 적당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음.
여기서 삼촌 말투도 계속 먹을래.
안 돼.
그럼 너 게임 그만하고 먹어.
그래. 유튜브 봐야 돼.
안 돼.
아니, 왜?
여기까지입니다.
짱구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